안녕하세요. 지니지니의 뷰티 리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파운데이션인데요. 그 유명 뷰티 프로그램 개땡 뷰땡 거기에서 소개가 됐던 제품이에요. 이제 엠씨 유진 씨가 실제로 사용을 한다고 해서 이 원래 이름보다는 유진 팩트로 더 유명한 그런 파운데이션이고요. 팩트나 쿠션 종류를 조금 많이 찍은 편이라서 안 할까 하다가 너무 신기하게 생겨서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이고요. 어, 원래 이름은 DLA 더마데이션 파운데이션이에요. 이게 왜 신기하냐면 근데 얘를 딱 열면 보이세요? 여기 메쉬 망이 있어요. 뭐 원래는 크림 형식으로 돼 있는 거면 바로 파운데이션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쿠션, 스폰지처럼 그런 게 있어야 하는데 그게 없고 여기 이렇게 망이 있어요. 많은 파운데이션이나 쿠션 제품들을 봤는데 이렇게 생긴 거는 저도 처음 봐가지고 신기해서 소개를 해드리는데, 이렇게 눌러주면 여기 조금씩 나오죠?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사용하시는 건데, 일단 이 제품의 장점이 먼지가 잘 붙지 않아요. 뭔가 보이지는 않는데 얼굴 어느 부분이 간질간질하거나 가끔 그런 거 느끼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게 눈에 보이지 않는 먼지가 붙어서 그런 건데 붙을 일이 일단 없고, 양 조절이 되게 적당하게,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딱 적당하게 돼서 일단 좋은 것 같고요. 이 제품은 이십삼 호예요. 아마 이런 쿠션이나 팩트 소개 영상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보시면은 칠했는데 많이 밝아지지 않았어요. 근데 커버는 돼요. 벌써 이런 핏줄이나 울긋불긋함이 이쪽엔 없어졌죠. 근데 밝지는 않아요. 제가 피부가 되게 어두운 편이라서 저는 당연히 이십삼 호를 쓰는데 어떤 제품은 이십삼 호를 써도 얼굴이 허옇게 뜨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좀 어두운 편이에요. 그래서 저같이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들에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뭐 허옇게 아니면은 피부톤이 중간 톤이라도 허옇게 뜨는 제품들이 싫으셨던 분들도 이십삼 호를 쓰시면은 정말 적당할 것 같고요. 커버력도 좋고 일단 땡기지 않고 촉촉함도 적당히 있고요. 그러면은 이십일 호를 한번 써볼게요. 음, 아주 적당하게 나와요. 이십삼 호보다는 당연히 밝죠.
제가 피부가 진짜 까맣거든요. 요런 차이가 있어요. 이건 안 한쪽이고 이건 한쪽인데 여기는 이십삼 호라서 제가 저한테 딱 맞는 톤이고 여기는 조금 밝죠? 팔에 주름이 있는데 끼임 현상이 별로 없고 밀착력이 일단 좋은 것 같아요. 유진 팩트라고 소문이 나서 비쌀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되게 많았어요. 처음에. 간절하게 바라면 가격은 이루어집니다. 원하시는 가격 만들어 드릴게요.